아, 나 억울해. 아, 잘랐다니까.
N 십육 점 칠. 아직 모름, 아직 모름. 아, 이거 슈레더를 해야겠다.
어? 와, 브금 개추억이다.
브금.
아, 아.
아! 이걸 있노, 아, 재미없게.
와, 흥배.
와, 올캔데. 아니, 벌써 구만 점임.
아. 내가 꼴등이네.
지금 지금 더보이 칠만 지금 하는 그, 그 집중력이.
야, 십육만 무조건 이겼다.
아, 매콤이면 질 수가 없다.
아니, 배치가.
<laughs>
내가 누가 슈레 잘해요?
무조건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아, 나 랜덤 다시 하게 해줘.
이겼네.
아.
와,
아, 왜?
마, 이게.
마지막에 튕기는 세리머니까지.
아, 일칠오팔 팔오.
마, 안 누른다니까, 이거.
난 눌렀다고.
일칠오팔팔오.
일칠오팔팔오.
아, 스미, 스미 아홉
일칠
난 눌렀다고.
까비.
일칠
아, 일칠.
오팔팔오. 오팔팔오. 일칠오팔팔오.
먹어!
아, 아.
아니지.
아! 아! 그 다음 타자 애영형님. 빠른 준비.
어? 아, 죽으려고?
아니지.